그리고 못 날아가.
이른 아침부터 푹푹 찌는 듯한 무더위. 딸아이를 그늘로 이동시키고 더 더워지기 전에 1박 2일간의 여정을 풉니다.
아유 더워라. 저희가 오늘 그 서울에서 7시에 출발해가지고 지금 이제 캠핑장에 한 9시 정도 도착했으니까 한 2시간 정도 소요가 된 것 같고요. 아침 일찍 선착순으로 이제 사이트를 설치할 수 있기 때문에 서둘러서 일찍 왔는데 이미 여기 이제 캠핑장에 거의 만석입니다. 꽉 차 있고요. 그리고 오늘 날씨가 상당히 무더운데 오늘 수영장을 운영하는 것 같아요. 나중에 수영도 하고 오늘 여기 땅의 미소에서 여러 가지 뭐 얘기들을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캠핑하면 노지에서 전기도 없는 곳에서 캠핑을 한다라고 생각하는데 오토 캠핑장에 오면 이렇게 전기를 지원을 합니다. 그래서 크게 불편함 없이 이렇게 캠핑을 즐길 수 있고요. 그리고 여기 전기를 연결하다가 여기 전기함 안에 벌집이 하나 있네요. 문을 열어도 도망가지 않고 벌집을 지키고 있네요. 방해하면 안 되니까 문을 닫아줄게요.
그런데 철수하던 날 저 벌에게 쏘이고 말았지 뭡니까? 그리고 이날은 너무 무더워서 텐트 설치 중간중간에 많이 쉬었던 것 같아요.
아, 나도 보자. 시원하나? 아, 타프를 치는
이걸 쳐야지 벌레를 좀 막아주지 않을까?
아,
치지 말까? 치지 말까? 그냥 이거 세울까?
그래도 되겠다. 이거 지금 그늘이 있고 하니까.
귀찮게 그지? 뭐야, 뭐 필요 없어. <laughs>
조금 은근히 헷갈려.
푹푹 찌는 무더위에 겨우 텐트 설치를 마치고 더위도 식힐 겸 땅의 미소 캠핑장 내에 있는 수영장으로 향합니다.
딱 맞네, 아직.
아직 이른 오전 시간이지만 수영장에는 아이들이 넘쳐나네요. 빨리 수영장으로 들어가고 싶지만 준비 운동은 필수겠죠? 충분한 준비 운동을 마쳤으니 이제 신나는 물놀이 타임!
신나는 물놀이를 한바탕 마치고 캠핑장 내에 있는 매점에 들려봅니다.
캠핑장에서 상추 교환 쿠폰을 줘가지고요. 상추를 지금 받으러 갑니다. 들어가 볼게요. 보자.
상추를 받으러 간 유기농 판매장 앞 화분에서
애기새네.
응.
아기새를 만났는데요.
인형 같아.
응. 계속 뭐 오기만 하면 뭐 달라면서 그런지 입 벌리고 있어 저렇게.
더위를 먹어서 그런 건지 화분 속 그늘에서 도망가지 않고 있네요.
짹짹.
만져봐봐. 가만히 있더라.
진짜?
응.
응.
유기농 판매자 관리자분께서도 아기새가 걱정이 되었는지 물을 주시는데 다친 건지 잘 날지를 못하네요. 결국 관리자분께서 모이도 주고 돌봐주기 위해 데려갑니다. 아기새와의 만남을 뒤로하고 유기농 판매장으로 들어왔고요. 유기농 판매장에는 땅의 미소에서 유기농으로 키워진 토마토, 참외, 부추, 배추 등 다양한 야채들로 가득하네요.
아, 예, 예. 쿠폰 여기 있습니다.
토마토도 구매하고 싱싱한 상추도 쿠폰으로 바꿀 수 있었습니다.
예.
매점에서 헤어진 딸아이가 저희들을 한참 찾았던 모양입니다. 엄마를 보더니 후다닥 달려오네요. 그리고 그동안 땅의미소 캠핑장에서 아껴두었던 빅 아이템인 캠핑 바이크를 타러 갑니다. Go go!
난이 보고 땡기라고 하고 손주는 손만 딱 얹고 있지. 짜자자. 오, 예. 오.
여유있게 저녁 식사를 마치고 심심해하는 딸아이를 위해 매점으로 야광 새총놀이를 사러 갔는데요. 아저씨께서 사용 방법에 대해 아주 자세하게 설명해 주셨어요. 야광 새총놀이로 한결 기분이 좋아진 딸아이. 그렇게 땅의미소 캠핑장에서의 첫날 밤이 깊어갑니다.
그건데, 이거.
밤새 비가 와가지고 여기 텐트 그늘막 아래에 여기 물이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와. <laughs> 시작!
지금 몇 시니? 3시. 하나, 둘, 셋, 넷, 다. 식사 시간!
잠깐만. 1박 2일 동안 땅의 미소에서 즐겁게 이제 캠핑을 즐기고 이제 돌아가는 길인데 뒤풀이로 이렇게 아이스크림 먹으면서 이제 서울로 복귀할 예정입니다. 다음에 또 새로운 영상으로 만나 뵐게요. 안녕! 꿀잠 자고 일어났어?
더 잤어.
어?
더 잤어.
그래, 괜찮아.